느헤미야서 구약 성경에 있죠? 우리 지난 어, 느헤미야 일 장 배웠어요.
찾았어?
그리고 오늘은 팔 장입니다.
언니 진짜 빨리 찾았다. 잘했다.
음, 훌륭합니다.
느헤미야 팔 장, 아니 팔 장 일 절 거기 있어요. 저기도 있어요.
일 장이요? 일 장이요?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된
자, 그럼 우리 같이 오늘은 한 절씩 읽을게요. 자, 우리 예린이부터. 예린이 일 절, 요한이 이 절, 그 다음에 우리 박일희 선생님, 아니야, 예주가 삼 절, 박일희 선생님이 사 절, 그 다음에 은찬이 오 절, 조보민 선생님 육 절. 그 다음부터는 알아서 돕니다. <laughs> 예. 네, 읽습니다. 시작.
에스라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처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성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요한이가 이 절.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가운데 나오지 않아 여자나 받아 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읽더라.
음.
성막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으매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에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댜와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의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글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이 다 그 처소에 서는 백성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는데.
하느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던 것을 다 깨닫게 하니.
구 절 선생님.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제가 십 절 읽을게요. 우리 십일, 십이는 다 같이 읽어요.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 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씀 말함이라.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은 공동체를 새롭게 회복하라 라는 제목이에요. 지난 시간 일 절에는 느헤미야서가 예루살렘의, 예루살렘 고국의 성전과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 슬퍼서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 기억나죠? 그런데 놀랍게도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에서 태어났던 사람이 아니라 어, 처음에는 바벨론 포로고 그 다음 바벨론이 망하고 페르시아 제국이 들어서서 그곳에서 태어난 교포 이 세였다고 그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가 마치 자기 집, 자기 땅이었던 곳이 무너졌던 것처럼 애가 타서 속상해서 슬퍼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 뭐였죠? 첫 번째, 하나님을 알았다. 하나님을 정말 일 대일로 사랑하는 애인처럼, 사랑하는 연인처럼, 단짝 친구처럼 하나님과 사귀었고 하나님을 알고 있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는 정체성 확고히 알고 있었다 그랬죠? 자, 세 번째, 그리고 중요한 거 뭐였죠? 하나님의 뭐를 기억했다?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평소 읽었으니까 기억할 수 있죠. 우리가 말씀을 읽지 않으면 어, 하나님의 말씀에 어떤 내용이 있었지 모를 거예요. 그죠? 근데 느헤미야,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평소 읽었기 때문에 어, 하나님 그랬잖아요. 칠십 년 전에 너희가 분명히 칠십 년이 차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잖아요. 다시 돌아갈 거라고. 그렇게 이제 기도했어요. 그걸 꽉 붙잡고 하나님 그렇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도 나약하고 연약하고 무너질지라도 나를 의지하는 게 아니라 어, 나의 능력 있는 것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난 원래 다 할 수 있는데 어, 난 이거밖에 못해. 이것도 교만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뭐를 의지하고 기도해야 된다 그랬죠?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기도하는 느헤미야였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일 장에 잠깐 살펴보면 놀랍게도 느헤미야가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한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하나님이 느헤미야를 그 당시 왕의 술 맡은 관원으로 시, 이렇게 뭐랄까 직위를 상승을 시켰어요. 승진을 시켰어요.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 자, 술 맡은 관원이 뭐냐면 여러분 뭐 사극 같은 거 안 보나 안 보죠, 여러분은. <laughs> 근데 그런 거 보면 우리나라 이제 왕 옆에 항상 기미상궁이 있었던 거 알아요? 기미상궁이 뭐예요?
대장금을 봐야 합니다.
네, 아, 대장금.
<laughs> 대장금 안 대장금 안 네.
네네네. 이 음식에, 왕이 먹는 음식에 뭐 독이 있나 없나 그 맛을 먼저 보는 사람이 기미상궁이죠. 자, 어떤 의미예요? 옛날 이제 고대 왕들은 항상 독살의 위험이 있었대요. 그 먹, 왕이 먹는 음식에 이렇게 독을 넣으면 왕을 죽일 수 있잖아요. 그럼 정권이 교체될 수 있죠. 자, 그런 식으로 항상 독살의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기미상궁 같은 역할이 바로 술 맡은 관원이었어요. 그러나 이 느헤미야가 맡은 술 맡은 관원은 단지 그냥 기미상궁 정도가 아니라 왕이랑 제일 가까운 사람이 누구겠어요? 바로 이 사람이겠죠? 그리고 왕이 술도 먹고 뭐 음식도 먹고 담소도 나눌 수 있는, 뭐 왕의 그 속마음도 어느 누구한테 터놓을 수 없지만 속마음도 터놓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바로 이 술 맡은 관원의 역할이었대요. 그럼 사실 이인자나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술 맡은 관원의 생각을 왕이랑 얘기를 하면서 아, 뭐 폐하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라는 그 한마디, 그 의견이 나라의 정책을 바꾸기도 하고 나라의 그 정치적 흐름을 바꾸기도 하는 엄청난 권력의 자리였던 거예요. 자, 분명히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기도했는데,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정말 그걸 회복할 수 있는 어떤 자리로 보내셨죠? 헉, 세상에 요셉과 같이 나라의 이인자로 짠 하고 올려놓으셨어요. 그랬을 때 느헤미야는 왕에게 어느 날 왕이 야, 너 얼굴이 왜 그래? 얼굴이 수심이 가득해. 너 무슨 걱정 있어? 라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정확히 말하면 사실 너 얼굴 표정 안 좋아. 너 무슨 꿍꿍이지. 이런 의미이기도 한데요. 왜냐면 왕은 항상 늘 긴장 상태에서 누군가 나를 죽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 긴장을 놓지 않았기 때문에 가장 최측근인 사람의 표정을 읽는 것도 어? 너 무슨 꿍꿍이가 있구나 라고 부정적으로 볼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일 장, 이 장에 보면 느헤미야가 그 순간 크게 두려움을 느끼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자, 그 순간, 내가 의심을 받는 그 순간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느헤미야의 모습도 볼 수 있고, 그래서 하나님은 그 기회를, 그 위기가 기회로 바꾸게 하셔서 어떤 일을 하셨냐? 느헤미야를 통해 솔직히 얘기해요. 아니 왕이시여, 우리 고국에 우리 조상들의 땅이, 우리 조상들이 살던 그 성이 이렇게 회파되고 이렇게 망가져서 제가 너무 속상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가서 그것을 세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얘기했을 때 그 왕이 진짜 허락해 주고 느헤미야가 휴가를 받아서 가요. 근데 그 휴가가 무려 십이 년이나 휴가 기간을 줘요. 여러분, 휴가하면 우리는 그냥 삼 박 사 일, 일주일 이 정도죠? 어, 역시 페르시아 왕의 스케일은 어마어마해요. 휴가를 십이 년이나 휴가를 줍니다. 자, 그래서 느헤미야가 고국으로 돌아가서 성벽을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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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재건을 했어요. 완성했어요. 성벽을 쌓았어요. 자, 처음에 성전을 회복시키자 운동했던 사람은 학사 에스라라고 했지요. 학사 에스라, 성전을 회복하자, 이 의미는 예배를 회복하자라는 의미였죠. 그 다음 다른 역할, 느헤미야는 어, 정치가이기도 하고 행정가였어요. 느헤미야는 경제가이기도 했어요. 느헤미야는 학사 에스라, 이렇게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역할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느헤미야는 조직 가운데 행정을 하고 조직을 어떻게 해야 되고 경제를 어떻게 해야 되고 정, 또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다스려야 되는지 그런 총리 같은 전문가였던 거예요. 그 느헤미야는 무엇을 재건했죠? 성벽을 재건했어요. 자, 성벽을 재건하는 건 어떤 의미가 있죠? 예배드리는 그 삶의 모든 삶, 예배드리는 그 중심의 모든 삶의 영역들을 사-, 쌓는다라고 했어요. 무엇으로 쌓아야 된다고 했죠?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모든 삶의 그 성벽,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쌓는 그 역할. 그 느헤미야가 성벽을 완성하며 백성들과 함께 늘 어떤 위협도 되게 많아요. 막 그 주변에 그 예루살렘 무너진 그쪽에 살던 이방인들이 막 방해 공작도 해요. 느헤미야를 막 죽이려고 함정도 파요. 엄청난 위협도 많았어요. 그렇지만 그 느-, 느헤미야는 우리가 일 장부터 쭉 읽어보면 그 많은 위협에도 불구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 순간순간 기도했던 사람임을 우리가 보게 돼요. 자, 그 말씀과 기도로 자신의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의 성벽을 쌓았던 느헤미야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성벽까지도 말씀과 기도로 함께 쌓았던 놀라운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성벽이 며칠 만에 완성이 됐을까요? <gasps> 무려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이 완성이 됐어요. 예루살렘 성벽이. 놀랍죠? 자, 그런데 여러분, 무언가 큰 일을 치렀어요. 큰 걸 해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이상하게 큰 일을 했지만 그 마음이 채워지지 않는 것을 느끼게 되었어요. 자, 여러분이 그런 느낌이 있었을까? 아직은 그런 경험이 없었을 것 같아요. 어른들 같은 경우는 어떤 큰 일을 치르긴 치렀으나 그 마음이 좀 약간 오래가지 못하는, 약간 어떻게 보면 허무하기도 하고 공허하기도 하고, 아, 열심히 노력한 그 목표를 이뤘는데, 아, 내가 이까짓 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죽을 똥 살 똥 내가 그렇게 애썼나라는 그런 고백들을 어른들이 되면 많이 듣게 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 기쁨, 그 뭔가 목표를 이뤘으나 약간 채워지지 않는 그 마음을 채우기 위해서 술을 마시기도 하고, 노래방 가서 신나게 노래도 부르기도 하고, 막 나이트를 가서 신나게 밤을 불지르기도 해요. 그러나 그 마음이 채워지지 않기도 해요. 자, 그걸 바로 공허함과 허무함, 허탈함이겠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십이 일 동안 성벽을 완성하긴 했으나 그들의 마음은 채워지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그들이 요청한 게 무엇이냐? 학사 에스라에게, 자, 팔 장 일 절을 봅니다. 학사 에스라에게, 아, 먼저 수문 앞 광장에 스스로 모여들었어요. 야, 느헤미야가, 에스라, 에스라하고 느헤미야가 모여라 한 게 아니에요. 스스로가 남녀노소 아이들을 다, 자녀들, 노인들 다 모시고 자발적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학사 에스라에게 요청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옛적부터 모세에게 말씀하셔서 명령하신 하나님의 그 율법책을 우리에게 읽어주십시오 라고 요청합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아까 무언가 목표를 이뤘는데도 왜 그 기쁨과 행복이 오래가지 않는다고 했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이, 자, 예린아, 너는 백 점을 맞아야 행복한 사람이 될 거야 라고 창조하셨을까요?
그렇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 허성민 선생님 십억짜리 아파트를 너는 가져야 행복하게 될 거야 라고 하나님이 창조하셨을까요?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어떨 때 기쁘고 행복하게 창조하셨냐? 하나님께 예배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느껴서 고백할 때 가장 기쁘고 가장 행복하도록 우리를 지으셨어요. 자, 그래서 어떤 목표, 인간적인 막 어떤 목표를 이뤘을 때의 기쁨과 행복은 절대로 오래가지 않아요. 진짜 항상 늘 오래갈 수 있는 기쁨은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내가 느끼고 고백할 때 그 기쁨과 행복이 영원히 가도록 하나님은 창조하셨어요. 자, 바로 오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급해하고 갈망한 부분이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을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그대로, 우리를 다시 이스라엘 땅에 와서 돌아오게 하신 그 목적 그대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습니다. 진실로 예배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세요. 그래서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너무 뜨거워서 세상에, 여러분 육 절에 보면 학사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요. 읽는데 어, 읽을 때마다 백성들이 다 일어나요. 자, 우리처럼 이렇게 앉아서 말씀을 듣는 게 아니라 다 일어나요. 다 일어나서 막 손도 들고 아멘 아멘 막 그리고 막 머리에 땅에 절을 하듯이 머리를 땅에 대고 막 아멘 아멘 막 이렇게 격하게 정말로 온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심지어 여섯 시간이나 새벽부터 한 정오 열두 시까지 여섯 시간이나 서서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우리의 삶이 채워지고 회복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백성들의 마음에 기쁨이 생겨나요. 아, 구 절에 보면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라고 써 있습니다. 자, 왜 울었을까요? 눈물이 왜 날까요?
먼저 이 눈물은 회개의 눈물이에요. 아, 우리가 그래서 포로로 끌려갔었구나. 아, 우리가 그래서 그러한 고난과 심판과 고통 속에 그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었구나. 아, 내가 그래서 괴로울 수밖에 없었구나. 내가 그래서 허무하고 허탈하고 서럽고 두렵고 항상 두려웠고, 아, 내가 그래서 불안했구나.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지으시지 않으셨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살도록 하지 않으셨네. 감격하고 감동하고, 어, 하나님 잘못했어요. 아, 저, 제가 그랬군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살도록 하지 않았는데 제가 그랬어요. 너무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라는 그 회개의 눈물을 흘렸을 때, 자, 백성들은 동시에 또 십 절에 보면 느헤미야가 울지 마라. 그만 울어라. 오늘은 하나님의 너무나도 기쁜 하나님의 성일이야. 슬퍼하지 말고 우리 회복되는 것을 기뻐하자. 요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 이 기쁨이 나의 기쁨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우리가 먹고 마시고 기뻐하고 즐기되 그것을 함께하지, 너무 가난해서 함께하지 못하는 자들에게도 나누어주고, 그리고 이 기쁜 마음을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하는 거예요. 자, 이게 뭘까요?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의 기쁜 사랑, 기쁜 마음을 내가 기쁘고 내가 즐겁고 내가 불안했던 마음이 안정감을 되찾고 두려웠던 마음이 전혀 두렵지 않는 나의 이 꽉 찬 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꽉 찬 이 기쁨을 전하는 것, 전도죠. 이게 전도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 우는 것에 그치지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 음, 우리 사오육교회 학생들, 어린이들은 아직 막 이렇게 뭔가 뜨겁게 수련회를 하면서 막 울면서 막 이렇게 그런 경험이 별로 없어요. 자, 그런 경험이 꼭 중요한 건 아니에요. 전도사님 때는 뭐 이렇게 수련회를 가고 막 이러면 막 밤에 막 울고불고 막 이렇게 기도하고, 그리고 뭐 찬양 집회 같은 거 좋아하는 청년들도 되게 많고요. 왜냐면 꼭 찬양 집회 같은 데 가야지만, 내가 울어야지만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은 꼭 그 경험은 개인적으로 하면 돼요. 하나님 앞에 기도드릴 개인적으로 할 수 있어요. 자, 중요한 건 분위기를 타서 내가 막 울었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내가 회복이 된 걸까요? 자, 울었기 때문에 속은 시원할 수 있어요.
뭐 어떤 카타르시스는 느낄 수 있어요. 우리가 왜 드라마나 영화를 보고 막 감동이 될 때도 눈물이 나잖아요. 그쵸? 그런데 예배를 드려서 찬양을 해서 어떤 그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막 눈물이 났어요. 자, 그럼 회개가 된 걸까요? 아니에요. 우는 거, 울었다고 다 회개했다라고 착각하는 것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자, 오늘 본문에서도 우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자, 십이 절 마지막 십이 절 모든 백성이 곧 나가 가서 먹고 마시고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라고 써 있습니다. 먹는 것도 나누고 기쁨도 나누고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으로 회복된 그 마음을 간증하고 나누고 전도하는 것까지, 행동의 변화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까지가 진짜 회개이고 진짜 회복이에요. 우리가 가끔 어 이제 엄마한테 막 혼나서 잘못했어요 하고 가짜 눈물을 흘릴 때가 있어요. 되게 많아요. 우리 집에 그런 연기자들 많아요. 자, 그럼 엄마가 어, 너 진짜 잘못을 뉘우쳤구나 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엄마는 다 알아요. 가짜 울음인지 진짜 울음인지. 자, 무엇을 보고 알까요? 다음, 그 다음 그 똑같은 행동을 하나하나 하나를 보면 알아요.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운다라고 회개했다라고 착각하면 안 돼요. 어떤 친구가 전도사님 청년부 때 그런 친구 되게 많았어요. 엄청 울어요. 막 기도할 때마다, 막 찬양 집회 할 때마다 엄청 울어요. 어, 저 친구는 항상 은혜를 많이 받나 봐. 어, 저 친구는 막 이런 말도 해요. 어, 막 홀리해. 어, 막 홀리해. 막 신실한 청년이야. 오, 대단하다. 근데 알고 보니 삶은 개판이었어요. 자, 그건 뭐였을까요? 하나님 앞에 진짜 회개인가요? 아니에요. 한마디로 쇼예요. 자, 우리가 그런 것에 보여지는 것에 넘어가지 맙시다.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진정한 회개이고, 전도사님이 얼마 전에 교회를 오래오래 다니는 어떤 분이 저한테, 다른 교회 어떤 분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했어요. 성령 충만한 게 뭐야? 막 이렇게 뭐 기도하고 찬양할 때 막 눈물이 난대요. 성령 충만한 게 뭐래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분의 삶은 그냥 별로예요. 전혀 크리스찬 같지 않아요. 그래서 뭐라는 줄 알아요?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 그게 성령 충만한 거야. 그게 진짜 회개한 사람이야. 라고 얘기해 줬어요. 자, 성경에 그대로 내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 사람의 삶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뉘우치고 회개하고 순종하고 그렇게 삶이 변화됐을 때 교회 공동체가 어떻게 될까요?
교회 공동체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회복되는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 늘어날 때 교회 공동체도 다 같이 회복되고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순종하겠죠? 자, 그렇게 하나님 앞에 회복되고 변화된 나와 교회 공동체를 통해 세상은 또 변하게 돼 있어요. 정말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게 돼 있어요. 이게 진짜 부흥입니다. 여러분, 가끔 우리가 부흥이라는 단어가 아, 우리 친구들은 생소할 수 있어요. 근데 어른들은 부흥이라는 말을 진짜 많이 해요. 다른 교회에 가면 부흥이라는 말을 진짜 입에 닳도록 해요. 아까 우리가 드린 이 부흥 이천이라는 찬양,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이라는 찬양은 우리 친구들은 처음 듣는 찬양이지만 다른 교회의 사람들은 진짜 많이 불러요. 왜냐? 간절히 간절히 숫자적인 부흥을 원하기 때문에. 부흥은 숫자적으로 늘어나는 것을 얘기하지 않아요. 진짜 성경적인 부흥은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되어서 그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것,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사는 것, 이게 바로 부흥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핵심, 이게 우리 의지로만 될까요? 그렇지 않아요. 자, 바로 이것을 도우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아까 성령 충만이라는 말을 했죠? 이것을 도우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삶을 잡고 우리의 성벽을, 우리의 삶의 성벽을 쌓으려 할 때 그것을 도우시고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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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원이 되도록 항상 불을 지펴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그리고 우리는 때로는 원래 습관이 안 좋아서 넘어지고 실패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오뚜기처럼 실패했다고 넘어져서 안 일어나는 게 아니라 오뚜기처럼 바로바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우시는 바, 분이 바로 또 성령님이세요. 오뚜기처럼 바로바로 일어나서 또 다시 도전하고 다시 도전하고 다시 도전하고 성공할 때까지 우리를 성숙시켜 나아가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자, 우리는 이렇게 정말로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되어서 성령님과 함께 말씀과 기도의 성벽을 쌓아가는 우리 사오육교회 학생들, 어린이들, 선생님들 모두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잠깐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느헤미야가 이제 성벽을 다 쌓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자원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갈급해했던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직 우리의 삶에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우리가 느껴서 그것을 고백할 때만이 가장 기쁘고 가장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여기에 모여있는 우리 사오육교회 우리 학생들, 어린이들, 선생님들 모두가 이 기쁨을 누리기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을 채우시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행복이고 우리의 두려움과 우리의 불안함과 우리의 걱정과 근심과 우리의 모든 염려들을 하나님만이 해결하시며 하나님만이 함께 하시는 분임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우리도 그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느끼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